하나, 둘, 셋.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 1분 뒤에 주키퍼가 들려주는 타이거밸리 애니멀톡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관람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타이거밸리 앞쪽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타이거밸리 애니멀톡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관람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타이거밸리 앞쪽에서 잠시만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주의사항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안쪽에 굉장히 많은 펜스들이 쳐져 있는데요. 이 펜스를 잡아당기거나 미시게 될 경우에는 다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조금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발자국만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릴게요. 네, 한 발자국만 조금 뒤쪽으로 갈까요? 네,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펜스를 넘어서 핸드폰이나 이제 손이 나오게 된다면 저랑 부딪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조금 안쪽에서 촬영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이제 제 목소리를 듣고 아, 이제 애니멀톡 시작하겠구나 딱 알 거예요. 굉장히 엘리트 친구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뒤쪽에 어떤 동물 친구들이 있죠? 네, 맞습니다. 호랑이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펜스를 넘어서 들어오시게 되면은 우리 안전상의 이유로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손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곳 타이거밸리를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우리 타이거밸리 애니멀톡 진행을 맡은 zookeeper 신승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늘 아침에 굉장히 많은 눈이 내렸었는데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있는 우리 호랑이 친구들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는데요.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은 어떤 호랑이일까요? 어떤 호랑이요? 시베리아 호랑이? 한국 호랑이? 네, 굉장히 많은 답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은 한국 호랑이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한국 호랑이래요. 그럼 시베리아 호랑이는 손 한번 들어볼게요. 네. 우리 한국 호랑이가 맞다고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은 사실 같은 종입니다. 네, 한국 호랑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시베리아 호랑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름이 다 다른 이유는 사는 지역이나 시대에 따라서 부르는 이름이 다 다른데요. 한국에 사면은 한국 호랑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러시아에 사면은 시베리아 호랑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친구들은 어떤 호랑이일까요? 용인 호랑이에요. 네, 농담이고요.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도 다 같은 한국 호랑이, 시베리아 호랑이 있는 친구들입니다. 맞아? 아, 아니에요?
우리 친구 더럽긴 해요. 미안해요. <laughs> 맞아요. 우리 날씨가 오늘 눈이 왔다가 비가 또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땅이 좀 축축해졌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 아름이랑 우리는 좀 깨끗하네요. 다운이랑 나라는 조금 꼬질꼬질했었어요. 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큰 쉘터를 만들어 주었는데요. 이거는 만든 지 지금 거의 일주일 된 쉘터예요. 안 믿기죠? 네, 더 깨끗이 쓰라고 제가 얘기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호랑이들은 수영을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좋아해요. 맞아요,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수영할 수 있는 폭포와 연못을 만들어주었습니다. 이러한 zookeeper들의 노력과 노감을 통해서 2020년도에 아주 기쁜 소식이 찾아왔어요. 어떤 소식일까요? 맞아요. 우리 애기 호랑이가 태어났어요. 우리 여기 있는 친구들이 아니라 첫 번째 남매인 태범이랑 무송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태어났는데요. 그 친구들도 지금 여기 타이거밸리에 없고 사파리월드에도 없어요. 현재 백두대간 수목원이라는 곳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바로 그 다음 연도인 2021년도에는 여기 있는 아름다운 우리 나라 강산이까지 총 5남매가 태어났는데요. 안타깝게도 강산이는 건강상 이유로 먼저 하늘나라로 떠나게 되었고요. 현재 타이거밸리에서는 아름다운 우리 나라 이렇게 4남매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10시부터 12시 30분까지에는 다운 나라 남자친구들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12시 30분부터 5시 30분까지에는 아름이랑 우리 여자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아름이랑 우리 여자친구들을 만나보도록 할 건데요. 그러면 우리 호랑이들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아시는 분 있을까요? 줄무늬 맞아요. 우리 사람이 봤을 때 오른쪽 눈 위에 줄무늬를 보면 돼요. 네, 제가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그림이 있는데 아름이는 괄호 모양의 줄무늬를 가지고 있고요. 우리는 숫자 2 모양의 줄무늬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아름이가 딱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좀 삐뚤어진 괄호 모양의 줄무늬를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는 저기 뒤에서 지금 저를 보고 있어요. 우리도 이따 가까이 오면은 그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쉘터 좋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아름이랑 우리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만나보러 가기 전에 제가 아름이랑 우리를 위해서 선물을 만들어줬어요. 어떤 선물인지 먼저 볼까요? 네. 고기 맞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고기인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갑을 낄게요. 소고기. 멧돼지? 멧돼지를 줄 수 있을까요?
잡는 도중에 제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떤 걸 준비했냐면 짜잔! 네, 살짝 샌드위치처럼 소고기 사이에 이렇게 닭가슴살을 만들었어요. 드릴까요? 네, <laughs> 괜찮아요? 네, 이렇게 고기를 만들어 줬어요. 아름아, 너 거야. 네, 우리 아름이랑 우리 바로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고기가 아니라 enrichment라고 해요. Enrichment가 뭔지 아시는 분이 있을까요? 알아요? 아, 몰라요? 아, 네. Enrichment란 우리 동물의 자연적인 행동을 꺼내주기 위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먹이 풍부화에 해당하는 맛있는 고기예요. 그래서 바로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문을 열게 되면 호랑이들이 나올까요? 나오면 안 돼요. 우리 많은 분들이 여기 앞에 있는 길은 호랑이를 위한 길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나오면 큰일 납니다. 그냥 큰일 나는 정도가 아니라 뉴스에 실려요. 특히 제 이름도 신모모씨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혹시라도 나왔다! 그럼 바로 위쪽으로 도망가 주셔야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고기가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좀 제가 막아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우리 바로 아름이랑 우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아, 누워서 뭐해? 어? 누워서 뭐해?
안 먹을 거야?
짜잔! 이게 뭘까? 네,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죠. 물고 가세요.
거기서 먹어요.
네, 근데 아름이가 앞쪽에 있을 때 우리는 안 올 거예요. 눈치만 보고 있을 겁니다. 어, 왔네? 우리도 먹을까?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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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맛있게 먹어. 근데 거기 사이 조심해. 옛날에 우리 지금은 단상이 새 걸로 바뀌었지만 옛날에도 이렇게 똑같이 단상이 있었어요.
우리 거기서 먹어?
근데 그 단상 사이에 고기가 끼었습니다.
우리 언니 안 보이잖아.
그래서 다운이랑 나라가 그 고기를 먹으려고 이 단상을 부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만들어준 거예요. 네. 지금 아름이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통나무 그릇을 사용해서 지금 맛있게 먹고 있고요. 우리는
앞에서 드세요.
네, 굉장히 맛있게 핥으면서 먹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씹는 법을 모르나 봐요.
지금 굉장히 맛있게 먹고 있는데 여기 우리 호랑이 친구들이 꼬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잖아요.
우리 빠뜨렸어.
그런데 한국 호랑이, 이 시베리아 호랑이들은 호랑이들의 6종류 중에서 꼬리가 가장 짧습니다.
빠뜨렸어, 우리?
네, 왜냐하면 추운 곳에 살기 때문에 이 피가 꼬리까지 전달이 되려면 꼬리가 짧아야 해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보다 꼬리가 짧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아름아, 맛있게 먹고 있어?
답도 안 하네.
알았어. 네. 말 걸지 말라는 것 같으니까 먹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빠뜨린 것 같은데.
뭐 제가 뺏어 먹을 것처럼 지금 저한테 등을 돌리면서 먹고 있어요.
우리 빠뜨렸네.
뭐야? 우리 다 먹었어?
우리 빠뜨린 것 같아.
다 먹었어? 머리에 흙이 엄청 많아요.
우리 빠뜨렸어요.
빠뜨렸어?
빠뜨렸어.
어디에 저기 있는데? 오늘은 좀 맛이 없나 봐요. 우리야, 오늘은 좀 맛이 없었어?
밥 안 먹어?
네, 맛있진 않았나 봐요. 원래 우리라는 친구는 겁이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 겁이 많은 친구라서 이 덩치 큰 사람들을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저랑 우리랑 처음 만나서 제가 이 문을 여는 순간 어땠을 것 같나요? 네, 저 잡아먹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제 좀 고기도 많이 주고 저랑 많이 친해져서 지금은 하악질만 하는 정도?
거기다 놓으면 어떡해. 아니, 다 먹었네.
네, 이렇게 많이 친해졌습니다.
우리 진짜 빠뜨렸어.
우리가 지금 가져가면서 먹고 있네요.
아,
아름이는 좀 먹는데 오래 걸리나 봐요. 지금 열심히 고기를 먹고 있는데
우리 진짜 빠뜨렸어. 저거 어떻게 해.
다 먹었어?
더 달래.
다 먹었어. 우리 많은 분들이 호랑이 울음소리 하면 어떤 울음소리라고 생각을 하세요?
야,
어흥 이런 소리로 아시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 소 울음소리처럼 아응 소리 내요.
아, 저 까마귀 씨. 야. 아우, 정말. 얘 진짜
까마귀는 여기에서 사는 친구들이 아니에요. 여기는 까마귀 밸리가 아니라 타이거 밸리입니다. 저 친구들은 스트리트 출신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따로 먹이를 챙겨주지 않습니다.
우리 진짜
아름아, 거기 있는 거 먹어. 맞아.
우리 진짜 빠뜨렸어.
원래는 이렇게 고기를 주면은 그냥 자기가 삼킬 수 있는 정도는 꿀꺽꿀꺽 삼키는데 오늘은 너무 딱딱한가 봐요. 그래서 안 씹고 그냥 두네요.
우리 어떡하지? 우리
아름아,
빠뜨렸어.
또 까마귀한테 뺏겼어? 까마귀한테 뺏겼어.
와.
네, 보이시죠? 네, 이거를 저희 zookeeper들 말로 짜장면 먹었다 그래요. 흙이 굉장히 많이 튀겼네요.
아이고야.
네, 그러면은 애니멀톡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이 호랑이의 은신처인 나무로 된 종이를 안기는 것만으로도 호랑이를 보존하는 데 아주 많은 힘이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타이거밸리 애니멀톡 진행을 맡은 zookeeper 신승용이었고요. 우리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빵 뜯었어.
제가 못 꺼내줘요.
꺼냈다. 난 놈이네. 어. 그렇지, 먹어 빨리. 우리야. 어디가? 내 안전한 곳에 가서 먹어.
사파리 가면 얘네 엄마들 볼 수 있대. 봤어?